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구의 골든서클에 입지한 바로 더 팰리스트 데시앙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골든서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옛 동부정류장 개발 부지로 다양한 인프라가 형성되어 집중되어 있는 이곳. 대구 최중심의 더 팰리스트 데시앙 입지에 대해 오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바로 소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더 팰리스트 데시앙은 동구정류장 자리인 동구 신천동 481-1에 지어지는 초품아 아파트로 아파트 418세대 오피스텔 32세대의 대지면적 17,868.90제곱미터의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 높이의 8개 동이 있는 아파트예요. 이곳은 교육, 생활, 문화, 교통이 모두 가까이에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먼저 교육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명문 아이비리그 또는 수도권 명문대학교 진학률이 높은 명품 학원가가 약 10분 내에 근접해 있어 자녀 교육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또한 대구 효신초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아이들이 안심하고 등하교할 수 있어요. 부모님들은 자녀의 미래를 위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생활 인프라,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 대형 카페 및 맛집 등이 가까이 있어 언제든지 필요한 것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가족과의 외식도 정말 편리하답니다. 문화적인 면에서도 이곳은 빼놓을 수 없죠. 수성도서관 옆 문화센터의 다양한 문화 행사와 각 박물관 등에서 전시회가 열리는 곳이 많아 언제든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예술과 문화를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통. 대구의 주요 교통망이 인접해 있어 이동이 정말 편리해요. 근처 동대구역을 통한 KTX SRT뿐만 아니라 지하철 1호선이 잘 연결되어 있어 대구의 수도권 및 전국 어디든 접근도 쉽답니다. 이렇게 더 팰리스트 데시앙은 교육, 생활, 문화, 교통이 모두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에요. 아이들, 사랑하는 이들과 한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화랑공원. 전체적으로 공원이 관리가 잘 되어서 깔끔하기 때문에 동네 주민분들이 이용을 많이 한다고 하네요. 퇴근 후 또는 휴일에 가볍게 조깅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대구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리는 벤처밸리. 대구의 주요 기업들이 밀집되어 있고 출퇴근하기에 접근성도 용이해요. 또한 대구고등지방법원이 있기 때문에 주민들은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죠. 대구 동구시장도 인근에 위치해서 다양한 먹거리와 신선한 재료들을 맛볼 수 있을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모여있는 대구의 골든서클, 그중에 더 팰리스트 데시앙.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1월에 오픈 예정으로 핫한 더 팰리스트 데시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밖에 자세한 문의는 센텀 공인중개사사무소로 010-2167-2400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